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출제된 넥슨 확률과 통계 기출 문제를 함께 풀어보자. 다음 보기 중 비피 기대값이 가장 큰 것을 고르시오. 먼저 피피 보상과는 관련이 없는 삼 번은 제껴주고 사 번의 경우 파란 소녀의 선물이 등장할 확률을 알 수 없고 삼 번 보상이 걸릴 수 있으므로 제껴주면 일 번과 이 번 둘 중 하나가 정답에 가깝다. 스페셜 보상, 일반 보상, 스페셜 조각에 대한 기대값을 구해주면 서로 비교가 가능해질 것이다. 스페셜 보상의 경우 삼백억에서 시작해서 레벨이 올라갈수록 보상이 상향되고 레벨 오가 되면 오백억이 된다. 일반 보상의 경우 다오와 디즈니 모두 백오십억으로 동일하다. 스페셜 조각의 경우 여섯 개를 모아서 행운의 비피카드로 교환 가능하다. 비피카드의 경우 고점과의 차이가 커질수록 기대값이 저점에 수렴하는 형태로 설계하는 넥슨의 인성을 고려하면 사백칠억보다는 크고 오백사억보다는 작을 것이므로 사백이십억이 적당해 보인다. 즉, 스페셜 조각 한 개당 칠십억으로 책정하면 되겠다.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된다. 먼저 레벨 일일 때 다오와 디즈니의 보상 확률에 각각의 기대값인 삼백억, 백오십억, 칠십억을 입력해주고 디즈니의 스페셜 보상은 두 배이므로 육백억이 된다. 각각을 곱해준 후 합산해주면 결과는 디즈니의 보상이 삼 점 오 퍼센트 더 좋았다. 세 번째 선물의 경우 팔십 포인트로 스페셜 보상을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팔십 포인트면 사백억은 되어야 하지만 교환비가 좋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다음은 마지막 레벨 오일 때를 살펴보자. 다오와 디즈니의 확률은 앞서와 동일하고 스페셜 보상이 삼백억에서 오백억으로 바뀌게 된다. 각각의 기대값을 합산해주면 디즈니의 보상이 이 점 구 퍼센트 더 좋았다. 세 번째 선물의 경우 팔십 포인트 확정 보상의 효율이 이십 포인트 선택 보상보다 좋은 걸 알 수 있다. 결론. 레벨 오의 세 번째 선물은 팔십 포인트 확정 보상을 선택하면 되고 나머지는 디즈니를 선택했을 때 효율이 가장 좋다. 개별 아이템 보상의 확률은 알 수 없으므로 정확한 비교를 할 순 없다. 언제나 그렇듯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둔다. 그럼 행운을 빈다.
쭈빼기. 개새끼야!